네, 오늘은 수행평가 소개 한 가지하고 그 수행평가에 실제 도움이 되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오늘 날씨가 비가 올 것 같아요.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it tonight. Won't you talk to me? I wanna heal your sorrows. Won't you talk to me? We'll make a new tomorrow. Won't you talk to me? One night to find the answer. Won't you talk to me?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
이 음악은 셔틀런을 통한 심폐지구력 측정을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음악에 맞추어 정해진 이십 미터 구간을 왕복하여야 합니다. 출발선에 대기하다 신호음이 울리면 목표 지점을 향해 달리십시오. 정해진 주기에 맞추어 신호음이 울립니다. 준비, 출발!
셔틀런은 심폐지구력을 측정하는 가장 보편화된 검사로서 학생들뿐만 아니라 군인, 경찰, 소방관, 운동선수 등 체력을 요하는 직업군의 선발시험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셔틀런을 통해 여러분들의 건강 증진과 미래의 준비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셔틀런 왕복 오래 달리기 일 등급 성적을 받으려면 단계적으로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중학교 삼 학년 남학생 A 기준이 육십팔 개인데 이걸 거리로 따져보면은 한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가 돼요. 그리고 육십팔 개 끝나는 시간이 한 팔 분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 셔틀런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걸 배제하더라도 최소한 일 점 사 킬로미터를 팔 분 안에 뛰어야 되는 체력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스스로 하는 방법은 시간 관계없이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일단 뛰는 거예요. 주 이, 삼 회 정도 지속적으로 반복하면 체력이 점점 좋아지고 기록이 단축되는 여러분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팔, 구 단계.
준비 운동으로 한번 가볍게 해봤고요. 정답이었고요. 네, 솔직히 저도 운동을 안 하다가 한번 해보니까 솔직히 엄청 힘드네요. 예, 간혹 이제 팝스 측정을 해보면은 여러분들 중에 팝스를 너무 성적 중심으로만 생각하는 학생이 있어요. 단 일회성 성적만을 위해서 무리하는 경우가 있는데 팝스를 하는 이유는 그게 진짜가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이 일 등급 수준에 해당하는 체력 수준을 유지하고 평상시에 관리하라는 의미이지 단순히 학교 성적에 이렇게 들어있다 그래서 그 한 번만을 위해서 무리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평상시에 그 체력 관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